네, 리플 XRP 영 점 오일 달러 지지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지난해 사 분기 이후에 리플 XRP 이십 퍼센트의 수준으로 지금 반등을 한 상황입니다. 물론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반등을 했다가 지금 조정을 받으면서 결과적으로는 이십삼 년 사 분기 이후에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가격이 올라 있는 상태다. 이렇게까지는 정리를 할 수 있는데, 그게 이게 참 반갑지가 않은 것은 같은 기간 비트코인은 백오십 퍼센트 수준, 이더리움이 백이십육 퍼센트, 솔라나가 육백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반등을 해줬다라는 점을 고려를 해보면, 비교를 해보면 상대적으로 XRP 가격이 메이저 crypto 프로젝트들 가운데 얼마나 시세가 이렇게 억눌려 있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최근 엑스알피의 가격 급등 가능성에 대해서 여기저기서 긍정적인 전망들, 나아가서는 아주 아주 전폭적인 전망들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도 그럴 법한 게 이 차트적으로, 기술적으로 바라봤을 때 패턴 자체가 굉장히 예쁘게 형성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지금 주간 차트인데 대칭 삼각 패턴의 상단 저항을 지속적으로 뚫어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지금 거의 뚫을까 말까 한 그렇게 지지를 받아준다라면 급등세를 펼쳐낼 것 같다라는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 차트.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 삼 년째 지금 형성되고 있는 그 커다란 삼각 패턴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급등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다라고도 바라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건 월간 차트인데 월간 차트 역시 굉장히 예쁩니다. 무려 지금 육 년짜리 패턴이 형성이 되고 있고 하단 트렌드라인 지지 잘 받아주고 있고, 이러다가 돌파를 해낸다라면, 지지까지 받아준다라면 사 달러 이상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점, 뭐 올해 연말 하반기에 요 정도 상황이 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그 기대감이, 어, 깔려있는 그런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 그런 패턴이, 그런 상황이 지금 뭐 월간 차트나 주간 차트, 이렇게 장기 차트를 통해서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과거 상황과 비교를 하면서 유사 상황이 반복된다라면, 역사적인 패턴이 반복된다라면 어마어마한 급등세가 펼쳐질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 그런 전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자복막스의 전망이 아닐까 싶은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엑스알피는 기술적으로 상승 추세의 근본적 강세를 의미하는 숨겨진 강세 divergence를 가격과 알에스아이를 통해서 확인을 해주고 있다. 강세 돌파 준비가 됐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히든 강세 패턴은 이전 추세가 지속되고 있다라는 것을 나타낼 수 있는데 강세 돌파가 강세 돌파가 여기서 이루어진다라면 또 다른 기념비적인 상승을 촉발시킬 수가 있고 삼만 육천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해서 이백 달러대까지, 이백 달러대까지도 나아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과거에 이때 이랬던 것처럼 삼 점 오 달러 찍었던 것처럼 이번에도 요 비율만큼 사만 퍼센트 정도 가까이 지금 반등을 했던 건데 요때만큼 반등을 해준다라면 이백 달러대 상승 가능성 있다, 이런 얘기, 전폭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뭐 이백 달러 XRP 한 개당 뭐 이백 달러가 되면 너무너무 좋겠죠. 너무너무 좋을 거고 글로벌 관점으로 봤을 때 수많은 XRP 홀더들은 아마 바로 은퇴를 선언을 하고 뭐 퇴사를 해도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겁니다. 그런데 이게 현실적으로는 너무나 많은 돈이 몰려야 된다는 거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좀 어렵지 않을까, 조금 비현실적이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 걸 보여주는 게 지금 현재 이 기업들의 자산들의 이 시총 사이즈를 비교해 보면 되는데 엑스알피가 이백 달러가 된다라는 것은 전체 지금 천억 개가 생성이 됐고 이 가운데 오백이십억, 오백이십억 개 정도가 유통이 되고 있잖아요. 이 오백이십억 개를, 어, 이백 달러로 계산을 해보면, 어, 시총 <laughs> 자체가 십조 달러를 넘어서게 됩니다. 이게 사실 좀 말이 안 되죠. 네, 이렇게 되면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 엔비디아 이거 다 합친 것보다 큰 시가총액 사이즈가 돼요. 그래서 이거는 뭔가 다른 상황이 <laughs> 펼쳐지지 않는 이상 금 다음이 엑스알피가 된다라는 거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일조 삼천억 달러 수준인데 십조 달러를 넘어선다? 이건 조금 뭔가 이 앞뒤 계산이 좀 안 맞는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는 지금 상황을 고려했을 때 요건 너무너무 전폭적이다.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요런 전망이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늘상 그렇듯이 기술적이다라는 것은 어, 어느 정도 과장될 수도 있고, 예, 그런 상황이 나-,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백 달러를 바란다라기보다 일단 뭐 개미가, 개미 투자자들의 어떤 마음으로서는 뭐 십 달러, 이십 달러만 가줘도 어, 얼마나 좋을까? 다소 또 현실적이기도 하고 현실적으로 또 가능할 법한 숫자잖아요. 그래서 이런 패턴의 완성이 잘 이루어졌을 때, 잘 이루어졌을 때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가격이 뭐 이 달러, 사 달러, 십 달러, 이십 달러 뭐 요 정도 수준이 우리가 현실적으로 고려할 수 있는 목표 지점이 아닐까 뭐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는 십 달러 정도를 목표로 엑스알피를 바라보고 있는데, 어, 참 어렵죠.
어, 특히나 여러 가지 조금 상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도 먼저 시장 수용성, 리플이 현재 금융 시스템을 완전히 혁신하고 다 잡아먹지 않는 이상 이런 수준의 자본이 몰리기가 어렵다. 이백 달러, 아, 이거 너무 센 거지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두 번째, 한 경쟁 상황을 또 꼽을 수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과의 경쟁이 치열한데 엑스알피로 모든 자본이 다 쏠린다? 예, 조금 비현실적이라는 거. 그리고 규제, 각국의 규제 이슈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현재 금융 시스템을 완전히 장악한다? 아, 좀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백 달러 뭐 나아가서는 전 세계 모든 금융 시스템을 엑스알피를 통해서 결제 지원이 이루어지게 되면 XRP 만 달러 간다, 뭐 이런 전망도 있긴 했잖아요. 그런데 늘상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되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그거는 다소 비현실적이다. 현실적으로 우리가 단기적으로는 한 이, 삼 달러 정도, 여기에다가 뭐 소송 이슈 등 여러 가지 악재거리들 내지는 큰 호재거리가 더해졌을 때 뭐 한 십 달러에서 이십 달러 정도를 기대 포인트로 어, 설정할 수 있지 않을까. 이번 강세장에 국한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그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 정도가 됐으면 좋겠다. 뭐 개인적으로는 좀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 되게 의미 있는 호재가 부지불식간에 또 더해질지도 모릅니다. 예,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살살 이제 또 여론전을 만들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미국 내에는, 어, 여러 규제 장벽이 있긴 하지만 리플, 솔라나, 에이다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시간 문제일 뿐이다. 당국의 규제 명확성 여전히 부족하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플, 솔라나, 에이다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시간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겐슬러는 팔십 년 전 규제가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도 적용된다라고 믿고 있는데 이건 말이 안 된다. 이번에 컨센시스 행사에서 이런 말을 던지면서 메이저급 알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등장 가능성, 뭐 당연한 거고 시간 문제일 뿐이야. 시간은 조금 걸릴 수는 있겠지만 당연히 그렇게 될 거야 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물론 단기간 이슈는 아닙니다. 아무리 빨라봤자 내년 이후가 될 거예요. 그래서 블록웍스 같은 경우에도 에스이씨가 더 많은 암호화폐 현물 이티에프를 단기간에 승인하는 가능성은 낮을 것이다. 암호화폐 규제가 시장에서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에스이씨가 다른 암호화폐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매튜 맥더모트, 골드만삭스 암호화폐 글로벌 책임자인데 조금 더 선을 긋고 있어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큰 전환점이 됐다. 따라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이 커졌던 것은 자연스러운 수준이다. 고객들은 비트코인, 이더리움에만 집중을 한다. 씨엠이에서 선물 거래가 가능한 것도 이 두 코인뿐이다. 다시 말해서 다른 암호화폐 현물 이티에프 단기간에 승인될 가능성 없다라고 선을 긋고 있다라는 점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뭔가가 하나 등장을 해준다라면 홍콩에서의 전폭적인 가속화 상황을 우리가 떠올려 볼 수 있는데, 어, 만약에 홍콩에서 추가로 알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다라면 일 순위는 당연히 솔라나가 될 겁니다. 하지만 홍콩 통화청과 리플랩스가 가지고 있는 아주 끈끈한 커넥션을 생각을 해보면 오히려 XRP 현물 이티에프가 먼저 홍콩 시장에서 등장할 가능성, 이런 것들이 만약에 현실화 된다라면 실제로 홍콩에서는 다른 암호화폐 현물 이티에프가 이제 승인될 가능성이 미국보다, 미국보다는 오히려 높기 때문에 어, 어쩌면 오히려 뭐 솔라나 그리고 곧장 XRP 아니면 솔라나보다 먼저 XRP 뭐 이런 식으로도 현물 이티에프 시장의 가속화 상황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무엇보다 깐, 끈끈한 그 커넥션은 홍콩 통화청과 이 씨비디씨 파트너 이 프로젝트를 진행했다라는 거죠. 특히나 핵심 주제가 토큰화 부동산, 이 실물자산 토큰화 이슈, 그 중에서도 가장 모치가 큰 부동산, 부동산을 이 씨비디씨 그리고 대출까지 결합한 그런 테스트를 잘 진행을 했습니다. 이런 것만 놓고 보더라도 씨비디씨가 단순히 홍콩이나 중국에서 고려를 하고 있는 이 씨비디씨의 역할이라는 게 결제 지원, 화폐를 대체하는 어떤 그런 결제 지원의 수단의 혁신뿐만 아니고 더 나아가서 새로운 웹쓰리 세상을 그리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일련의 과정으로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신 모바락처럼 그런 나름의 어떤 시장에서 방귀 좀 낀다는 사람들도 아니, 대놓고 얘기하고 있죠. 누군가 홍콩에서 XRP 현물 이티에프 승인 신청을 해야 한다. 기관들 뭐하냐? 가서 먼저 승기 꽂아라. 먼저 꽂는 놈이 다 먹는 거다. 뭐 이런 얘기 지금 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얼마나 이렇게 조금 더 어, 이런 의견들 그리고 상황들이 풍성해지느냐, 이런 것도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홍콩에서 이 암호화폐 현물 이티에프가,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됐다라는 건 중국 공산당의 승인 없이 내지는 무과 없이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디지털 자산 이티에프 시장의 주도권을 확보하기 위한 그런 작업이기 때문에 관련된 의미 있는, 의미 있는 프로젝트들의 어떤 현물 이티에프 추가 등장, 적어도 미국보다는 홍콩이 더 빨리 충분히 가능하다. 뭐 솔라나 리플 말씀드렸고, 아발란체나 체인링크 같이 또 실물자산 토큰화로도 연계가 되고 폴리곤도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이런 정도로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서 관점을 설정해 보는 것도 괜찮은 전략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지금 기대할 만한 단기 포인트는 리플 소송 결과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조금 더 전폭적으로 리플에 우세하게 마무리가 될 가능성, 특히 최근에 데프트박스 사건, 우리가 이거 따로 다 짚어봤던 건데 데프트박스 사건이 기각이 됐죠. 근데 기각 사유가 골 때리게 재밌습니다. 에스이씨가 공소권을 남용했다. 그러니까 에스이씨 니네 이 빌어먹을 놈들 소송 비용 백팔십만 달러 니들이 내. 이런 전폭적인 상황이 지금 유타주 법원에서 판결이 났습니다. 물론 유타주 법원 판결이 뉴욕 법원의 어떤 직접적인 법적 구속력은 당연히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고 사례로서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고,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나 사라 넷번 판사가, 특히 사라 넷번 판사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에스이씨의 행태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의견을 직접적으로 내보이기도 했었고, 엑스알피가 가지고 있는 유틸리티적인 특성, 디지털 화폐로서의 특성, 이런 것들은 비트코인보다 내지는 이더리움보다 더 어, 뛰어난 지점도 있다. 뭐 이런 취지의 멘트를 했더, 했었더라는 것, 이런 것들을 함께 고려를 하면 오히려 유타주 법원의 이런 판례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리플 소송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지 않을까. 이게 또 기대 포인트죠. 그렇게 해서 약식 재판 수준이나 약식 재판보다 더 리플의 우호적인 수준으로 정리가 된다라면 아주 아주 흥미로운 상황이 XRP 시세에도 반영될 수 있다. 이런 의미 포인트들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트럼프의 당선 여부가 어, 상당히 흥미있는 포인트가 돼버렸는데, 물론 요즘 <laughs> 최근에 이 성추문 입막음 사건과 관련해서 어, 서른여덟 개 혐의 모두 어, 유죄 판결이 나오는 바람에 지금 약간 기스가 살짝 나버렸습니다. 물론 대선 후보로서의 입지에는 상관이 없겠지만 과연 이런 부분들이 이 도덕성에 관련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어, 표심에 또 어느 정도 영향이 미칠 가능성도 있어서 그 수위가 어느 정도가 될지가 상당히 궁금합니다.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이 될 경우에는 지금 바이든 행정부보다는 훨씬 더 전폭적인 암호화폐 친화적인, 블록체인 친화적인 정책 스탠스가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고, 지금 바이든 행정부 같은 경우에는 대체 이 새끼들 속내가 뭔지 우리가 알기가 어렵죠. 이번에 최근 며칠 전에도 은행의 암호화폐 custody와 관련된 친암호화폐 법안을 어, 지금 바이든 행정부가 거부권을 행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편에서는 바이든 캠프에서 암호화폐 업계 리더들 찾아다니면서 정책 조언을 구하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이렇게 암호화폐 친화적인 법안에 거부권을 행사하는 아주 골 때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산업 자체만 놓고 봤을 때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유권자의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바이든 행정부는 뭔가 지금 중심이 없다. 정말 완벽하게 정치적인 스탠스다. 이런 것도 다시금 확인이 된 게 아닐까, 그렇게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우리한테는 한 두 개 정도 굉장히 전폭적인 XRP 시세 자극 재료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홍콩이 될지 미국이 될지, 어, 홍콩 같은 경우에는 빠르면 연내에도 XRP 현물 ETF, 솔라나 현물 ETF 이런 거에 대한 기대감이 커질 가능성이 높고, 미국 시장의 경우에는 한 내년 이후 상황으로 이제 논의가 될 가능성이, 특히나 누가 정권을 잡느냐에 따라서 그 속도에도 엄청 차이가 날 것 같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리플 소송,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어, 조만간 몇 달 안에는 나오겠죠. 그래서 그 법원의 어떤 스탠스 자체가 어떻게 설정이 되느냐, 어, 상당히 의미 있게 우리가 지켜봐야 될 포인트 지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 두 가지 재료가 긍정적으로 시너지를 낸다라면 XRP 어떤 펌핑, 가격 펌핑에 대한 기대감도 커질 텐데, 다크 디펜더는 이게 지금 주간 차트, 주간 차트에서 cup and handle 패턴이 지금 형성이 됐고, 어, 일 점 삼삼 달러까지 목표를 설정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그, 특히 피셔 인디케이터를 보면 엑스알피는 지금 과매도 상태라는 게 이렇게 예쁘게 나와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매수세가 달라붙고 패턴이 좀 더 전폭적으로 완성이 돼서 일 점 삼 달러대로 급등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 이런 거는 좀 현실적이죠. 뭐 이백 달러, 뭐 삼백 달러 이런 얘기보다는 좀 현실적으로 들리는데, 여러 가지 긍정적인 이야기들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XRP 같은 경우에는 이 빌어먹을 소송 이슈 때문에 워낙 긴 시간 동안 이 우리 같은 홀더들이 어, 속상해 할 수밖에 없었고 애를 태울 수밖에 없었던 그런 시간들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어쨌든 막바지다. 예, 막바지라는 거 어, 참고하시면서 멘탈 케어도 잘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